광주에 들어오는 복합 쇼핑몰이 한편에서는 기회라고 이야기하고 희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다른 한편에서는 절망, 절벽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광주에 들어오는 쇼핑몰이 광주 시민 모두에게 희망이고 기회가 되는 길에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 광주광역시와 더현대 광주는 소상공인과 함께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상생하는 방법을 찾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복합 쇼핑몰과 지역상생 토론회 개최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 역시 지역 상권 보호와 지속 가능한 북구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도 국회에서 지역 상생의 해법이 정책적으로 뿌리내릴 수 있도록 뒷받침을 힘껏 하겠습니다.
전통시장도 골목상권도 함께 있는 상생의 길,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가겠습니다.